오랜 기간 많은 사랑을 받으며 승승장구에 살아남는 자동차들이 있는 반면 저런 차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존재감이 없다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자동차들도 존재합니다. 오늘은 2022년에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자동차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출시 전부터 기대를 받았던 스팅어가 2022년 모델을 마지막으로 정리될 것을 예고했습니다. 정확히는 2022년 하반기를 끝으로 생산을 종료, 소하리 공장에서 스팅어 제조 공장 라인을 철거한다는 것이었죠. 외신 보도에 따르면 이미 기아사가 부품협력사에 대해 스팅어의 재고 부품 조사 및 단종을 공지했다고 합니다. 국산차 최초로 V6 3.3 터보 모델은 계기판이 300km까지 표시되어 있으며 0, 200까지 걸리는 시간이 BMW사의 M2와 비슷한 수치였고 440i 아우디 S5와 비슷한 가속력을 지녔었죠. 근데 가격은 그들의 반 정도. fun car를 기대했던 국내 드라이버들에게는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현대사의 투스카니처럼 독자 엠블럼을 사용하게 된 데 있어서는 기아사가 스팅어를 헤일로 모델로 사용하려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너무 늦게 나온 탓인지 자동차 시장의 흐름은 SUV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기아사의 이미지 자체가 이런 스포츠 세단보다는 모닝이나 레이, K시리즈 등 좀 더 대중적인 이미지가 박혀 있었고 그 상황에서 생뚱맞은 GT카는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었죠. 이러한 이유들은 결국 판매량 저조라는 결과물을 내었고 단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쉐보레사의 자동차들이 대거 단종을 예고했습니다. 이미 몇 년 사이에 아베오, 크루즈, 올란도, 캡티바, 다마스, 라보, 임팔라를 단종시킨 것도 모자라 세 종의 차량이 더 단종됨을 예고했는데요. GM대우 시절부터 마티즈란 이름으로 시작해 모닝이 나오기 전까지 경차 시장에서 홀로 버티며 국민경차로 자리매김했던 GM 쉐보레로 넘어오면서 스파크란 이름을 가지고 오랜 기간 경차 라인에서 활약했던 이 녀석도 함께 말이죠. 사실 쉐보레사의 차량을 타는 오너 입장으로서 공장 폐쇄와 계속되는 철수 이야기들, 이로 인해 독삼사만큼이나 올라간 부품 가격들, 앞으로는 쉐보레 차량을 타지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디자인만큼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였는데 이들의 운영 방식은 정말 잘 팔리면 쭉 밀어주는 게 아니라 먹다 버리는 식의 운영 방식, 아쉬움이 정말 많이 남네요. 스파크에 이어 국내에서는 8세대, 9세대만 판매가 되었었던 말리부도 이번 9세대를 마지막으로 단종될 것을 암시했습니다. 쉐보레가 세단은 더 이상 기대하기 힘들다고 판단한 것인지 2020년에도 이미 임팔라를 단종시킨 것도 모자라 이젠 말리부까지 단종을 예고하고 말았네요.
국내 소형 SUV 트랙스 또한 단종을 알렸습니다. 출시부터 가격으로 논란이 돼서 존재감이 그닥 없었던 차량이긴 한데 사실 트랙스는 단종이라는 말보다는 트레일블레이저에 흡수되었다라는 말이 더 맞을 것 같네요. 르노의 캡처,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QM3라는 이름으로 나온 이 녀석도 단종 소식을 알렸습니다. 다만 위의 사례들과는 다르게 판매량 부진으로 단종되는 것이 아니라 소재 인증 문제로 인해 단종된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로 인해 XM3에 좀 더 집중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앞으로 전기화되지 못한 차량들은 매년 단종을 예고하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더 이상 규제로 인해 내연기관 차량들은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가 되었으니까요. 재밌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